안녕하세요. 진접 마을방송 엠씨 최은주입니다. 요즘 해외여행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특별한 분들을 모셨습니다. 바로 진접주민자치센터 여행영어 강좌의 멋진 강사님과 열정 넘치는 수강생 여러분들입니다. 자, 뜨거운 박수로 환영합니다. 먼저 강사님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진접주민센터에서 여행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강사 정문희입니다. 저는 십육 년 동안 초중고 학생들을 가르쳐 왔고요. 작년 일월부터 주민자치센터에서 여행 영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가르쳐야 한다는 게 준비 과정에서 힘들고 어렵지만 배우려는 초롱초롱한 눈빛을 보며 그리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며 보람을 느낍니다. 우리 수업에서는 해외여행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 파트너와 실제 상황처럼 현실감 있게 연습함으로써 즐겁게 수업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마을 방송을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여행 영어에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수강생분들이 준비한 꽁트가 있으셨죠? 정문희 선생님과 그 수강생이 준비한 멋진 꽁트를 먼저 만나보실까요?
Hi.
Oh, hi.
Excuse me. Can you take a picture of me?
Sure, no problem.
Please, focus on my face.
Yes. Okay. Are you ready? Stay still and say cheese.
Cheese. Thank you very much.
You're welcome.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Wow. What is this line for anything interesting?
Yeah, I'm getting a ticket for Musical Chicago.
Oh yeah. What's the admission fee?
It's fifty dollars for adults.
I see. Do you think I can get a student discount?
Hmm, I think so. If you have an international student card.
Thank you.
Hi.
Hi.
Can I have a ticket for tonight's show?
Sure, which show would you like to see?
The Musical Chicago, please.
Mm, let me check. Yes. We still have seats available on the third floor.
Oh, great.
That will be fifty dollars.
Here you go.
Hello?
Hello?
I'd like to reserve a ticket for Chicago today. Are there any seats left in the middle?
Mm, Oh, sorry. We only have seat in the front at the back.
Oh, the front row sounds good. How much are tickets?
That'll be fifteen dollars.
Oh, okay. Just a moment. I have to get my credit card out.
Thank you.
와, 네 분의 꽁트 정말 실감나고 재미있었습니다. 어, 유창한 영어가 너무 멋지신데요. 정말 여행 영어 강좌의 효과를 톡톡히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강사님, 방금 꽁트처럼 많은 분들이 여행지에서 영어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시잖아요.
네.
진접 주민자치센터의 여행 영어 강좌, 과연 무엇이 특별한가요?
네, 저희 강좌는요, 실전 활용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점이 가장 특별합니다. 문법 위주의 딱딱한 영어가 아니라 공항, 호텔, 식당, 쇼핑 등 여행의 모든 순간에 필요한 핵심 표현들을 반복 연습합니다. 또한 여행 흐름에 맞춰 유용한 표현들을 익히고 짧은 대화 연습을 통해 자신감을 키워드립니다. 예를 들어 입국 심사 시 질문과 답변, 길 묻고 답하기, 음식 주문하기, 호텔에서 불편사항 이야기하기 등 상황별로 필요한 표현들을 스토리텔링 방식으로 배우기 때문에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오, 스토리텔링. 마음만 들어도 벙- 정말 벌써 해외여행을 떠나고 싶어지는데요. 수강생분들은 이 강좌를 통해서 어떤 변화를 느끼시나요?
네, 제가 처음에 해외여행을 갔을 때는 음료를 시키거나 음식을 시키는 것도 무서웠어요. 그래서 coffee one, 그리고 더 이상 말 못 시키게 sugar no, cream no 먼저 외쳤어요. 근데 지금 자신 있게 음료도 시키고 음식도 시키고 자유롭고 먹고 마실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해외여행 가는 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네.
저는 부족한 영어 때문에 자유여행에 대한 두려움이 컸었는데요. 이 여행 영어를 들으면서부터 두려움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저는 이제 외국 영화를 많이 좋아하는데 전에는 이제 무슨 말인지 하나도 안 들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이렇게 무슨 말인지 조금씩 조금씩 들려오니까 영화도 재밌게 볼 수 있게 됐고 또 영어를 배운 그런 보람도 느끼면서 우리 선생님한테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행 영어를 배우려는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해외여행을 계획 중이시거나 막연히 영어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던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진접주민자치센터 여행영어 강좌의 문을 두드려 주세요. 영어는 완벽해야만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짧은 한마디라도 자신감 있게 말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강좌가 여러분의 여행에 질, 더욱 즐겁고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함께 떠나요. 영어로 떠나는 즐거운 여행! 참가를 원하시는 분은 진접읍 주민자치센터로 연락 주시거나 직접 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어, 수업은 중급은요, 목요일 날 열 시, 초급반은 열한 시 이십 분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여행 영어 강좌를 통해 더 많은 진접 주민분들이 세상과 소통하고 멋진 추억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정문희 강사님과 우리 수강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길 바랍니다. 저는 진접 주민자치회 진접마을방송 엠씨 최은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